50대 여성 1만 명이 가장 후회하는 건 뭘까요? 첫 번째, 사랑한다는 말, 왜 그렇게 아꼈을까? 가족에게 잔소리는 했어도 따뜻한 말 한마디는 아꼈던 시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두 번째, 남 눈치 보느라 내 꿈을 접었어요. 미움받을까봐, 실패할까봐 용기 내지 못한 그 순간들이 지금 가장 아프게 남아있대요. 세 번째, 나를 위한 시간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가족 위에, 일 위에만 달려왔던 시간. 진짜 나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후회는 지금 바꾸라는 신호예요. 오늘부터 나를 위한 작은 시간, 나를 위한 다정한 말, 용기 있는 도전. 시작해보세요. 당신은 지금 가장 빛나는 중입니다. 오늘도 피어나는 중.